요즘 이상하지 않소? 손에 쥔 걸 꽉 쥘수록 돈이 더 멀어지는 느낌. 근데 이상하게도 손을 놓은 순간 돈이 따라붙더이다. 이 11월, 바로 그런 달이요. 놓는 자리에 복이 앉는다는 진짜 뜻을 아는 이는 12월부터 돈이 저절로 움직이리다. 해월이 오늘 하는 말 가볍게 듣지 마시오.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그대의 띠가 11월에 무엇을 놓아야 하고 어디에 손을 뻗어야 돈이 붙는지 알게 될 것이오. 특히 61년생, 73년생, 85년생 소띠는 이번 달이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도 있어. 지금부터 하는 말 하나도 흘려듣지 마시오. 11월은 술월, 즉 토기가 굳어지는 달이요. 흙의 기운이 단단해지는 시기라는 것이지. 소는 본래 축토 역시 흙의 기운을 가진 띠요. 토와 토가 만나면 어떻게 되겠소? 너무 단단해져서 꽉 막히는 것이요. 굳은 흙은 물도 스며들지 않고 씨앗도 뿌리내리지 못하는 법이지. 그래서 11월은 오히려 흙을 부드럽게 풀어야 하는 달이요. 무당의 눈으로 보면 11월은 굳어진 마음을 풀어야 하는 달이요. 오래 붙잡고 있던 것들, 단단하게 쥐고 있던 집착들, 이런 것들이 그대를 무겁게 짓누르고 있는 것이지. 흙이 너무 굳으면 아무것도 자라지 못하듯 마음이 너무 굳으면 복도 자라지 못하는 법이요. 불교에서는 집착을 놓을 때 해탈이 있다 했소. 복도 마찬가지요. 꽉 쥔 주먹에는 아무것도 들어올 수 없소. 손을 펴야 새로운 것이 들어오는 법이지. 11월은 바로 그 손을 펴야 하는 달이요. 명리학적으로 보면 더 명확하오. 술토는 화고지지 불의 무덤이라 했소. 불이 다 타고 재만 남은 상태지. 재는 쓸모없어 보이지만 사실 그 안에 금의 기운이 숨어 있어. 토생금이라 했지. 흙이 금을 낳는 것이요. 하지만 흙이 너무 굳으면 금이 나올 수가 없소. 집착을 놓고 마음을 부드럽게 해야 그 안에서 재물이 나오는 것이지. 비우는 자리에 복이 앉고 놓는 자리에 돈이 흐르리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소. 먼저 61년생 소띠부터 보겠소. 61년생 소띠, 그대는 올해 참 힘들었을 것이요. 특히 사람 때문에 마음고생이 많았을 것이지. 가족, 형제, 자식, 이런 가까운 인연들 때문에 속앓이를 했을 것이요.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내가 이만큼 참았는데, 이런 생각 많이 했을 것이지. 11월은 그대에게 정리의 달이요. 이제 그만 놔야 할 때라는 것이지. 오래된 미련을 놔야 금전의 새 통로가 열리요.
지금 그대가 붙잡고 있는 인연 중에는 그대의 복을 막고 있는 것들이 있어. 그걸 하늘이 알기에 이번 달에 억지로라도 떼어놓으려 하는 것이지. 근데 신기한 게 있어. 오래된 인연을 놓으면 새 인연이 들어오는 법이요. 특히 11월 중순 이후부터는 뜻밖의 사람에게서 재물 관련 소식이 들려올 것이요. 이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사람, 오랜만에 연락 온 사람, 혹은 완전히 새로운 인연, 이런 데서 돈의 기운이 들어온다는 것이지. 하지만 조심해야 할 게 있어. 과거 거래, 미수금, 이전 동업, 이런 것들에 미련 갖지 마시오. 그건 이미 끝난 복이요. 다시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새로운 복이 도망가는 것이지. 나중에 연락하겠지, 언젠가 갚겠지. 이런 기다림은 그대의 돈길을 막는 독이 되어. 말 실수도 조심하시오. 61년생은 이번 달 말 때문에 손해를 볼 수 있어. 특히 자존심 때문에 안 해도 될 말을 할 수 있지. 한마디가 관계를 끊고 그 관계가 돈길과 연결되어 있을 수 있어. 입을 닫는 것도 복을 부르는 방법이라는 걸 명심하시오. 이제 개운법을 알려주겠소. 61년생은 지갑 속 영수증과 오래된 카드를 버리시오. 지금 당장 확인해 보시오. 몇 달, 몇 년 된 영수증이 구겨져 있을 것이오. 그게 바로 묵은 금전 기운이요. 그걸 버리는 순간 새 돈의 기운이 들어올 틈이 생기는 것이지. 11월 22일 밤 물티슈로 휴대폰 뒷면을 닦으시오. 특히 카메라 주변을 깨끗이 닦는 것이지. 이게 무슨 뜻이냐? 휴대폰은 현대인의 인연선이요. 거기에 묵은 기운이 쌓여 있는 것이지. 그걸 물로 씻어내면 막혀있던 인연선이 정리되는 것이요. 해보시오. 다음 날부터 뭔가 달라지는 걸 느낄 것이지. 61년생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붙잡는 인연이 아니라 떠난 복을 미소로 보내는 자에게 새 재물의 길이 열리리다. 이 한 문장을 가슴에 새기시오. 이제 73년생 소띠를 보겠소. 73년생 소띠, 그대는 지금 손에 뭔가를 꽉 쥐고 있어. 놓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지. 근데 그게 그대를 짓누르고 있다는 걸 왜 모르는 것이오? 11월은 그대에게 말하고 있어. 손에서 놓아야 손에 쥐어진다고. 11월은 그대에게 감정의 정리, 관계의 정돈의 달이요. 특히 오래된 동료, 배우자, 사업 파트너, 이런 사람들과 거리를 조정해야 할 시기가 왔소. 억지로 이어온 인연은 하늘이 직접 끊는 때라는 것이지.
그대가 안 놓으면 하늘이 대신 걷어가는 것이오. 처음엔 서운하고 섭섭할 것이오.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부족한가, 이런 생각이 들겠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오. 그 자리에 뜻밖의 제안과 금전 기회가 들어온다는 것을. 하늘은 그대를 벌주는 게 아니라 더 좋은 걸 주려고 자리를 비우는 것이지. 73년생이 11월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게 있어. 투자, 대출, 재계약. 이런 붙잡기형 결정은 피하시오. 지금은 새로 시작하는 때가 아니라 정리하는 때요. 뭔가를 더 쥐려고 하는 순간 이미 쥐고 있던 것까지 잃을 수 있어. 말 한마디가 신뢰를 잃게 만들 수 있는 달이요. 특히 이번 한 번만 더라는 말. 이 말은 11월의 금물이요. 한 번 더가 10번 더가 되고 10번 더가 신뢰를 무너뜨리는 것이지. 차라리 단칼에 거절하는 게 나소. 73년생 개운법을 알려주겠소. 평소 가던 출근길을 바꾸시오. 매일 같은 길로 다니면 운의 회로도 고정되는 것이요. 길을 바꾸면 운의 회로도 바뀌는 법이지. 한 블록만 돌아가도 좋소. 다른 지하철 출구를 이용해도 좋고. 중요한 건 변화를 주는 것이지. 휴대폰 주소록을 정리하시오. 3년간 연락 없는 사람을 삭제하는 것이지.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있소. 인연 정리는 곧 복길 확보요. 안 쓰는 인연이 주소록에 쌓여 있으면 새 인연이 들어올 자리가 없는 것이요. 지금 당장 지우시오. 삭제 버튼을 누르는 순간 복의 자리가 생기는 것이지. 집 거실 조명 하나를 교체하시오. 오래된 전구를 새 전구로 바꾸는 것이지. 빛을 바꾸면 복의 방향이 바뀌오. 같은 공간이라도 빛이 달라지면 기운이 달라지는 법이지. LED로 바꾸든 더 밝은 걸로 바꾸든 중요한 건 바꾸는 행위 자체요. 73년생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하늘이 걷는 인연에 저항하지 마시오. 스스로 놓는 자에게 복이 먼저 찾아오리다. 억지로 붙잡는 순간 그대의 손에서 복도 함께 빠져나가는 것이지. 이제 85년생 소띠를 보겠소. 85년생 소띠, 그대는 지금 완벽을 쫓고 있어. 더 잘해야 한다. 더 빨리 해야 한다. 이런 생각에 갇혀있지. 근데 그 완벽주의가 그대의 복을 막고 있다는 걸 아시오? 11월은 그대에게 말하고 있어. 욕심의 끈을 놓으면 기회가 손에 감긴다고. 11월은 그대에게 내려놓는 자리에 기회가 오는 달이요. 직장이든 사업이든 이익보다 명예를 택하는 순간이 올 것이요. 그때 욕심내지 마시오. 당장의 돈보다 사람의 신뢰를 택하면 오히려 돈이 붙는 것이지. 85년생의 문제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요. 남과 비교하고 불안해하고 조급해하는 것이지. SNS 보면서 남의 성공이 부러운 것이요. 그 비교심이 그대의 돈 기운을 누르고 있어.
빨리 성과를 내야 한다는 조급함이 오히려 성과를 막고 있는 것이지. 11월 중순 이후 뜻밖의 제안이 들어올 것이오. 프로젝트일 수도 있고 계약일 수도 있고 새로운 일자리일 수도 있어. 근데 그때 조건을 따지고 계산하면 기회가 도망가오. 일단 받아들이고 시작하는 것이지. 완벽한 조건은 세상에 없어. 시작하면서 만들어가는 것이오. SNS, 소문, 질투. 이 세 가지를 조심하시오. 특히 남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마시오. 누가 뭐래도 그대의 길을 가는 것이지. 남의 평가가 두려워서 주저하는 순간 복이 옆 사람에게 넘어가는 것이오. 85년생 개운법을 알려주겠소. 하루 10분 동안 멍 때리는 시간을 가지시오. 타이머를 맞춰놓고 아무 생각도 하지 마시오. 그냥 창밖을 보든 천장을 보든 뇌파를 비우는 것이오. 그 빈자리에 복의 흐름이 들어오는 것이지. 명상이 아니라 그냥 멍 때리는 거요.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평소 안 쓰던 머그컵으로 커피를 마시시오. 새 습관이 새 재물 기운을 부르는 것이요. 늘 쓰던 컵, 늘 앉던 자리, 늘 하던 행동. 이런 것들이 운의 패턴을 고정시키는 것이지. 작은 변화가 큰 복을 부르는 법이요. 하루 한 번, 나 괜찮아라는 말을 소리내어 하시오. 거울 보면서 해도 좋고 혼자 있을 때 해도 좋소. 중요한 건 소리내는 것이요. 자기 기운을 안정시켜야 금전 흐름을 붙잡을 수 있어. 불안한 사람한테는 돈도 불안해서 안 오는 것이지. 85년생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이달의 복은 완벽보다 여유에서 오리다. 조급함을 놓는 자리에 돈이 따라붙는다. 천천히 가도 괜찮소. 그대의 속도로 가면 되는 것이지. 자, 이제 중요한 얘기를 하겠소. 11월 15일 전후를 주목하시오. 이날 전후로 하늘이 복과 인연을 바꾸는 날이 있소. 그때 무엇을 놓느냐에 따라 12월에 복이 붙느냐 미끄러지느냐가 갈리는 것이지. 15일 전후 3일, 그러니까 13일부터 17일 사이에 그대에게 무언가 일이 생길 것이오. 인연이 끊어지거나 계획이 틀어지거나 기대가 무너지거나 그때 절대 붙잡으려 하지 마시오. 그게 하늘이 그대한테 주는 신호요. 이제 이걸 놓고 새 걸 받으라는 신호인 것이지. 그 시기에 무언가를 잃는다면 그건 잃는 게 아니라 비워지는 것이요. 12월에 더 큰 걸 받기 위해 지금 작은 걸 내려놓는 것이지. 하늘을 믿고 놓으시오. 그게 이번 달 복의 문을 여는 열쇠라는 것이지.
이제 좀 더 깊은 얘기를 해보겠소. 무속, 불교, 명리. 이 세 가지 관점에서 11월 소띠를 보면 재미있는 게 보이오. 무당의 눈으로 보면 소띠는 인내의 띠요. 참는 복이 많은 띠지. 근데 때로는 그 참음이 막힘이 되는 것이요. 참아야 할 때와 놓아야 할 때를 구분 못하면 복이 썩어버리는 것이지. 11월은 바로 그 썩은 복을 내보내는 달이요. 오래 참았던 것들, 꾹꾹 눌러왔던 감정들, 이런 게 터져나오는 시기라는 것이지. 불교에서는 집착을 놓는 것이 곧 복의 문을 여는 행위라 했소. 공이라는 개념이 있지. 비어있음을 뜻하는 것이요. 근데 사람들은 비어있는 걸 무서워하지. 아무것도 없는 게 두렵다는 것이요. 하지만 진짜 공은 비어있는 게 아니라 복이 머무는 자리라는 것이지. 손을 비워야 새 걸 받을 수 있어. 집을 비워야 새 손님이 들어오는 법이요. 명리학적으로 보면 더 명확하오. 술토는 건토, 마른 흙이요. 마른 흙은 딱딱하게 굳어있지. 근데 손은 습토, 젖은 흙이요. 습토와 건토가 만나면 어떻게 되겠소? 서로 부딪히는 것이지. 젖은 흙은 마르려 하고 마른 흙은 굳으려 하는 것이요. 이 충돌을 피하려면 집착을 놓고 유연해져야 하오. 토생금이라 했소. 흙이 금을 낳는 것이지. 근데 흙이 너무 굳으면 금이 못 나오는 것이요. 부드럽게 풀어야 그 안에서 금이 나오는 것이지. 이제 실천법을 알려주겠소. 놓음의 의식 3단계요. 이걸 꼭 해보시오. 첫 번째, 감사일기를 쓰시오. 근데 길게 쓸 필요 없소. 딱 세 줄만 쓰는 것이지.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 아주 작은 것도 괜찮소. 밥이 맛있었다. 날씨가 좋았다. 이런 것도 감사요. 불평 대신 감사로 마음을 채우면 복의 주파수로 전환되는 것이요. 매일 밤 자기 전에 쓰시오. 한 달만 해보시오. 그대의 삶이 달라지는 걸 느낄 것이지. 두 번째, 스마트폰에서 앱 하나를 삭제하시오. 뭐든 좋소. 안 쓰는 앱, 시간 낭비하는 앱, 스트레스 받는 앱 하나만 지우시오. 이게 불필요한 집착의 상징을 걷어내는 행위요. 휴대폰을 가볍게 하면 마음도 가벼워지고 마음이 가벼워지면 복도 가벼워서 잘 들어오는 것이지. 세 번째, 밤마다 손바닥을 비비며 주문을 외우시오. 놓는다, 비운다, 들어온다. 이 세 마디를 세 번 반복하는 것이지. 손바닥을 비비면 열이 나오고 그 열이 기운을 활성화시키오. 그리고 입으로 주문을 외우면 그 기운이 방향을 잡는 것이지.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이요. 매일 밤 자기 전에 하시오.
이 세 가지를 한 달만 실천해 보시오. 그대의 11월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오. 복이 들어오는 걸 느낄 것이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소. 소띠 여러분, 그대들은 평생 뭔가를 짊어지고 살아왔소. 책임감이 강하고 참을성이 많고 묵묵히 일하는 성격이지. 그게 그대들의 장점이요. 하지만 때로는 그게 독이 되기도 하는 것이지. 11월은 그대들에게 쉬어가라고 말하고 있어. 잠깐 내려놓으라고 하는 것이지. 세상이 그대 없이도 잘 돌아간다는 걸 믿으시오. 그대가 모든 걸 짊어질 필요 없소. 좀 내려놓아도 괜찮다는 것이지. 복은 붙잡는 손이 아닌 내미는 손에 붙는 것이요. 움켜쥔 주먹에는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소. 손을 펴야 하오. 손을 펴고 기다리는 것이지. 그러면 하늘이 그 손에 복을 올려놓는 것이요. 이 11월 그대가 집착을 놓는 순간 복이 그대의 발자국을 따라다니리다. 오래 붙잡았던 인연, 놓지 못한 과거, 버리지 못한 욕심, 이제 다 내려놓으시오. 그 자리에 새 복이 들어올 것이오. 해월이 전하오. 11월은 놓는 자가 얻는 달이라는 것을. 비우는 자리에 복이 앉고 놓는 자리에 돈이 흐르는 달이라는 것이지. 그대들이 용기 내어 손을 펴는 순간 하늘이 그대들 손에 금을 쥐어줄 것이오. 61년생은 오래된 인연을 정리하고 새 인연을 맞이하시오. 73년생은 억지로 이어온 관계를 놓고 새 기회를 잡으시오. 85년생은 완벽주의를 내려놓고 여유를 가지시오. 그러면 12월부터 그대들의 삶에 돈이 흐르기 시작할 것이오. 11월 15일 전후를 특히 주의하시오. 그때 무엇을 놓느냐가 12월의 복을 결정하는 것이지. 하늘이 걷는 것에 저항하지 말고 스스로 놓는 용기를 가지시오. 지갑 속 영수증을 버리고 휴대폰을 닫고 출근길을 바꾸고 주소록을 정리하고 조명을 교체하고 멍을 때리고 새 컵을 쓰고 자기 자신에게 괜찮다고 말하시오. 이 작은 행동들이 그대의 복을 바꾸는 것이지. 감사일기 3줄, 앱 하나 삭제, 밤마다 손바닥 비비며 주문 외우기. 이 세 가지 놓음의 의식을 실천하시오. 한 달 후 그대의 삶이 달라져 있을 것이오. 소띠 여러분, 그대들은 강하오. 오래 참고 묵묵히 걸어온 사람들이지. 하지만 이제 좀 쉬어도 돼요. 내려놓아도 되는 것이지. 그대들이 놓는 순간 복이 그대들을 놓지 않을 것이오. 복은 애걸하는 자에게 가지 않소. 여유 있게 기다리는 자에게 가는 것이지.
이번 11월 그대들이 그런 여유를 가지길 바라오. 손을 펴고 마음을 비우고 복을 기다리시오. 그러면 12월이 되기 전에 그대들 손에 금이 쥐어져 있을 것이오. 해월이 본 하늘의 뜻이 그러하오. 놓는 자리에 복이 앉고 비우는 손에 돈이 흐른다. 이 말을 가슴에 새기고 11월을 용기 있게 걸어가시오. 그대들의 발걸음마다 복이 따라붙을 것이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하겠소. 집착을 놓는 순간 가는 곳마다 돈이 붙는다. 이게 11월 소띠의 운명이요. 믿고 실천하시오. 해월이 그대들의 복을 빌겠소.